안녕하세요. 커피테이스터 박영순입니다. 커피가 시대적 각성을 촉구하며 프랑스 혁명과 미국 독립운동에 기여했다지만 그런 사례를 한국의 역사에서 찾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러나 커피의 마력을 외교에 활용한 고종과 정동구락부, 조선인 최초로 다방을 차린 이경손, 천재 시인 이상의 활동은 분명하게 있었습니다. 계몽의 힘이야말로 카페인의 위대한 자산입니다. 커피는 한국에서 얼마나 의미 있는 일을 해냈을까요? 커피가 전파된 구한말은 계몽과 저항이 그 어느 때보다도 절실한 시기였습니다. 우리의 아픈 역사에서 지성을 일깨우는 커피의 축복은 진정 없었던 것일까요? 커피를 매개로 한 지식인들의 처절한 그러나 암울한 시대적 상황 탓에 은밀할 수밖에 없었던 고독한 절규는 분명 있었습니다. 일제의 교묘한 왜곡과 친일파의 자발적인 식민사관으로 인해 그런 움직임이 기록되지 못했을 뿐입니다. 고종을 무기력한 왕으로 단정하는 시선이 적지 않습니다. 부친 흥선대원군과 부인 명성황후 사이에서 기가 눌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다가 결국 나라를 빼앗긴 왕으로 비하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커피를 통해 재조명한 고종은 처절했으나 단호했고 고독했으나 숭고했습니다. 고종은 명성황후 시해 사건 사 개월 만인 천팔백구십육 년 이월 러시아 공사관으로 피신합니다. 일본이 무서워 신하들에게 의지해 도망간 것이 아닙니다. 주한 러시아 공사 베베르와 손탁이 아관파천의 모종의 역할을 한 것은 분명하지만 그들이 주도한 것도 결코 아닙니다. 일국의 국모를 살해할 정도로 잔악무도한 일본이 가뜩이나 청일전쟁으로 기고만장한 상황에서 러시아가 조선의 친일 정권을 통째로 바꾸려고 자처하고 나설 형편은 못 되었습니다. 고종이 아관파천에 수동적으로 응한 게 아니라 적극 추진했다는 사실은 춘생문 사건에서 엿볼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은 을미사변 발생 오십 일 후 친일파에 포위되어 경복궁에 갇혀 지내던 고종이 친미 친러파 관리와 군인들의 도움을 받아 탈출함으로써 새 정권을 수립하려 시도했던 사건입니다. 친위대대 이진호 대장의 배신으로 실패로 돌아갔지만 밀약하던 정동파가 이 사건을 계기로 수면으로 모습을 드러냅니다. 정동파는 고종의 각별한 지원을 받은 해외 유학파 관리들의 모임이었습니다. 정동파는 나중에 정동구락부로 불립니다.
민영환, 윤치호, 이상재, 이완용 등 개화파 인사들로 구성된 정동파는 외국어를 구사하며 서구 열강의 외교관서가 밀집한 정동에서 활약을 했습니다. 미국, 영국, 프랑스, 러시아, 중국, 일본 등이 서로 이해득실을 따지며 합종 연횡하는 혼동 속의 외교전이 그야말로 전쟁처럼 치열할 때였습니다. 고종은 손탁으로 하여금 정동화옥을 만들게 해서 사실상 영빈관으로 활용하던 상황이었습니다. 정동화옥은 천구백이 년 손탁호텔로 규모를 더 키웁니다. 손탁호텔의 레스토랑은 당시 외국 인사들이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곳이었습니다. 정동파는 이곳에서 구미의 외교관들에게 커피를 대접하며 친분을 쌓고 국제사회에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친미, 친러, 개화파 인사들이 주축된 정동파는 외교관들 사이에선 조선 외교의 상징이었습니다. 정동파를 중심으로 펼쳐진 조선의 외교는 미국, 러시아, 영국, 프랑스를 우군으로 끌어들여 일본을 상대로 거대한 전선을 형성하는 데 성공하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일본이 천구백사 년 이월 러시아 함대를 격침시키면서 유발한 러일전쟁에서 승리하자 분위기가 바뀝니다. 일본이 조선에서 우위를 점하는 조건으로 러시아와 휴전하면서 손탁호텔의 주 고객이 러시아인과 미국인에서 일본인으로 바뀌었습니다. 사실 더 결정적인 것은 천구백오 년 칠월 미국이 필리핀을 지배하는 조건으로 일본의 조선에 대한 지배를 인정하는 가쓰라 태프타 밀약을 맺은 것입니다. 정동파는 설땅을 잃었습니다. 든든한 친구로 알았던 미국이 자신의 욕심을 채우려 하루아침에 조선을 일본에 사실상 넘긴 것입니다. 일본은 영국마저 우군으로 만들었습니다. 천구백오 년 팔월 영국과 일본은 각기 인도와 조선을 식민지로 삼는 동맹을 맺었습니다. 이로부터 사 개월도 안 돼 일본은 을사늑약을 강제로 체결하고 조선의 외교권을 박탈합니다. 이익을 위해서라면 친구도 손쉽게 팔아먹는 서구 열강의 저속한 행태는 신의를 소중히 여기는 정동파 인사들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이토 히로부미는 손탁호텔에 상주하면서 정동파의 핵심 인물이던 이완용을 포섭해 몸종처럼 부리며 결국 나라까지 팔아먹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정동파의 정신은 계승되었습니다. 주요 멤버들은 독립협회를 만들어 자주독립과 내정개혁을 위한 계몽운동에 나섰습니다. 조선에 들어온 커피가 정동파의 외교적 수단으로 애용된 데 이어 마침내 정동파 회원들로 하여금 독립협회를 결성하게 함으로써 국민에게 시대적 각성을 촉구하는 운동에 나서게 한 것입니다. 그러나 경술국치로 우리는 국권을 빼앗깁니다. 일본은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헌병을 앞세워 조선인을 쥐어짰습니다. 긴 칼을 차고 다니며 마음에 들지 않으면 즉각 처단하는 무자비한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이런 무단 통치의 악랄한 기세를 꺾어버린 게 다름 아닌 고종입니다. 고종의 죽음을 둘러싸고 독살설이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한편에서는 자살이라는 말도 나오는데요. 분명한 것은 고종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식민지에서 유례를 찾기 힘든 규모의 삼일 운동을 벌인 날이 고종의 장례일이라는 게 우연일까요? 일제는 삼일 운동에 화들짝 놀라 조선인들을 회유하는 문화통치로 전환합니다. 치안을 담당하는 세력이 헌병에서 순사로 바뀌고 한글 신문 간행도 허용합니다. 일본의 기세가 한풀 꺾인 것은 분명해 보였습니다.